네, 날씨가 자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 변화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시고 또 우리 삶의 주관자이심을 믿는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마다 성령의 교통이 충만하여 성삼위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성경의 육십육 권의 말씀의 기초는요, 이 구약의 토라, 모세 오경으로 되어 있는 법입니다. 모세 오경은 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법을 우리가 구약이라 하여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어, 왜 그러냐 하면요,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후에 이 모세 오경의 말씀을 전해줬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의 관계가 이어지고 거룩의 개념을 알게 된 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제사하는 것과 더 나아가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법으로 설명한 말씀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민수기와 신명기입니다. 민수기는 출애굽한 세대들을 향해서 말씀을 주셨으니까 좀 더 구체적이겠죠. 더 나아가서는 이 신명기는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는 이 세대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모세가 세 번의 설교를 거쳐서 또 한 번 마치 잔소리 같지만 그 잔소리가 정말 필요한 말씀이기에 한 번 더 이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죄를 알게 하는 것의 해결이 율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에 이르러 구원함을 받는다. 이 말씀이 바로 이 신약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제대로 믿으려면 우리가 이 구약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그 말씀을 어떻게 풀어내냐면 이대로 보시면 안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대로 보면 안 되고 언제나 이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돼요. 그리스도를. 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서 발견되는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십구 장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십 장의 말씀을 어제 나누었는데요. 이십 장의 말씀은 뭐냐 하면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전쟁에 관한 말씀을 했습니다. 어, 제사, 제사장을 통해서 이제 전쟁을 하기 위한 건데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그래서 믿어라, 두려워하지 마라, 겁내지 마라, 뭐 이런 말씀이 있었죠. 그리고 전 공동체가 지파들이죠. 지파들이 이제 전쟁을 나갈 때는 예외적인 사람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어, 집을 지어놓고 낙성식을 하지 않는 사람들, 또 약혼을 해놓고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 포도를 재배하고 첫 열매를 먹지 못한 사람들, 또 그 밖에 뭐 두려운 사람들, 이렇게 나눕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적인 것을 우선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개인을 우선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신앙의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가 뭐죠? 신앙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롭게 신앙생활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의 자유입니다. 우리의 자유가 아니고요. 믿음의 자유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맞춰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이 된다 이거죠. 자, 전쟁 이후에 이제 십구 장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 나와 있냐면요, 너희들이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경우, 거주할 경우를 이제 말하게 되는데, 그럼 그곳에서 어떻게 법을 적용할 거냐, 사법권에 관한 말씀이 오늘 이 신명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데요. 조금 더 자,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은 이 말씀보다는 더 자세한 내용이 민수기서 삼십오 장의 말씀에 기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언급된 십구 장의 말씀에서는 도피성에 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 다 잘 아는 말씀이에요. 도피성, 도피성이 뭐죠? 부지불식간에 살인한 사람이 인권을 보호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새 성읍을 정해가지고 그 성읍으로 도피할 수 있도록 해준 이 법적 장치가 바로 도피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도피성을 몇 개의 성을 지으라 그랬냐면요, 세 개의 성읍을 지으라고 오늘 말씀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지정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도피성을 지정할 때는 길을 잘 닦아놓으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지불식간입니다. 이거는 그냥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정말 부지불식간에 죽였던 이 살인의 일이 일어나서 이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빨리 이 도피성으로 갈 수 있도록 길 잘 닦아놓고 표지판도 잘 세워놔라, 이런 이제 말씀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성읍은 뭐냐면요, 민수기서 삼십오 장에 보면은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호수아와 함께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잖아요. 땅을 다 분배받습니다. 그런데 한 지파만은 땅을 못 받습니다. 누구냐 하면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택한 지파이기 때문에 모든 지파의 첫 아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하나님 이 제사할 수 있는, 또 뭐랄까요, 이 모든 지파를 영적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세웠기 때문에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않았어요. 그 대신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지낼 수 있도록. 그런데 마흔여덟 개의 성읍 가운데서 이 세 개 성읍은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 여섯 개의 성읍을 도피처로 정하라라고 민수기서 삼십오 장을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요단 동편과 요단 서편에 있는 각 세 개의 성읍을 도피처로, 도피성으로 지정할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과 육 절에 보시면은 그 도피성에 들어갈 사람에 대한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자격이 나와 있냐면 고의가 아닌 우발적인 사고, 예를 들면 예를 들어 나와 있어요. 뭐 도끼를 썼는데 그 도끼로 인하여서 그 뭐 자기가 원치 않았는데 그 도끼로 죽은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살인한 사람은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예를 들 정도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육 절에 설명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당시 고대의 법은 뭐냐면 무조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재판의 어떤 기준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눈을 상하게 하면 눈 파야 됩니다. 이를 상하게 하면 이를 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한 거다 이거예요. 남에게 피해 줬으면 그 피해 받은 그대로 보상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법을 뛰어넘어서 그런 살인한 사람 중에는 고의가 아닌 우발적인 것으로 자기 실수일 수 경우가 있다. 그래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호하는 장치로 이런 도피성의 제도를 만드신 걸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런 법을 통해서 이 백성들을 정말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사람이 보복하고 또 복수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계속 복수가 반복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땅이 어떻게 돼요? 거룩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은요, 사람의 인권이라는 관점도 보이지만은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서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우발적인 살인에 대해서는 내가 보호한다, 지켜주겠다라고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왜냐하면 우발적인 일은 누구에게든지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뿐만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도피성으로 들어간다 해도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도피성에 있는 재판장과 제사장 앞에서 다시 그 죄를, 유무를 확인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심제, 이심제. 도망을 했지만은 그 죄가 확연히 드러났지만 다시 도피성에도 우발적이냐 우발적이지 않느냐 이거를 확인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법권을 통해서 철저히 이 택한 백성, 그 개인과 그 가정을 지켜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본문 칠 절을 다시 볼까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게 하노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고 지정하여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조금 더 여러분이 자세하게 참고적으로 아시려면 여호수아 이십 장 칠 절과 구 절의 말씀에 그 도피성의 지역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그 세 성읍이 정말 어디든지 어느 지파든지 빨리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정확하게 지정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도피성과 어떤 우리가 이 상관관계가 있는가라고 보면 그거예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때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을 때요, 어, 그 당시에 독재 시절이었죠. 독재 군사정권 시절에 어, 경찰 공권력이 들어갈 수 없었던 유일한 곳을 기억하실 겁니다. 아마 뉴스에도 나왔었죠. 어디죠? 명동성당이었죠. 명동성당. 성당이죠. 거기 이제 대학생들이 민주화 운동을 하고 저 경찰의 공권력에 의해서 밀려나고 밀려날 때 어떻게 돼요? 밀려나고서 결국엔 명동성당으로 다 도망을 가버리는 거예요. 그 도망을 가면은 그 경찰관이 어떡하죠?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요. 그 당시엔 그래도 적어도 이 종교시설에는 거룩함이 있고 신성함이 있다라는 것을 그래도 서로가 알고 있었어요. 이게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참 유행했던 게 옛날에 고 김수환 추기경이 앞에 나가서 나 밟고 지나가, 나부터 잡아가라. 어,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성당에 대한 이미지가 상당히 뭐랄까요? 어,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겠지만 어쨌든 좋아진 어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건 무슨 말이냐면요, 교회라는 역할이 어떤 역할이냐 이겁니다. 아, 교회라는 역할이 남 도와주고 구제하고 예배하고 내 신앙 세우는 그러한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모든 죄인이라도 우리가 죄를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교회가 아니고, 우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박애 정신, 또 우리 기독교가 우선 내세우는 사랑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가지고 누구든지 교회가 와서 회개할 수 있고 죄사함을 받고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도피처가 돼야 된다는 거죠. 도피처가 돼야 된다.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민수기서 삼십오 장에 보시면은요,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부지불식간에 우발적인 살인으로 말미암아 도피성에 머무른 기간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그게 언제까지냐면요, 그들이 도피했던 시기에 대제사장이 죽은 이후에 자유할 수 있어요. 무죄 선언이 됩니다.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속전을 내고 웬만하면 죄는 다 되거든요. 근데 이 살인만큼은 속전을 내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다시 자기 집으로 갈 수가 없어요. 왜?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갈 수 있어요. 속전도 안 돼요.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통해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유대인의 절기에는 대속죄일이 있죠. 대속죄일은 뭐예요? 모든 민족의 죄를 대신하여서 대제사장이 유일하게 일 년에 한 번 저 법궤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서 민족의 죄와 가정의 죄를 선포하고 다시 속죄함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책임을 하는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이들이 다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시면은 여러분 대제사장이 누굽니까? 우리 대제사장이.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셨다 그랬죠. 근데 그 십자가의 죄사함이라는 게 뭐죠?
믿지 않는 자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한적 속죄입니다. 제한적 속죄. 우리 어, 장로교는요, 제한적 속죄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믿는 사람만 구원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셨고 내 죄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해야 돼. 그래서 우린 복음을 전해야 될 의미가 있는 거죠. 그냥 십자가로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셨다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만 구원을 얻는다. 만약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다, 예, 누구든지 뭐 구원 얻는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믿는 자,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 고백하는 자, 마음으로 믿는 자만이 바로 이 구원을 얻는다 이 말이에요. 다만 이 교회는 누구든지 와서 죄를 사함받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민수기 삼십오 장에 보시면은 여기 말씀에 유대인만 도피성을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유대 땅에 머무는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도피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개념은 하나님이 정한 이 땅은 거룩한 땅이라는 개념이에요. 거룩한 소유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만이 아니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도 도피성에 들어가서 우발적인 사고라도 이 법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그 은혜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에 이른다, 모든 죄가 사함받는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예수의 법이 뭐죠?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에 나온 것처럼 생명의 성령의 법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이 유대교의, 다시 말하면 이 구약의 율법을 훨씬 더 뛰어넘는 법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법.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죽으셨다라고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을 때에 죄를 지어도 다시 그리스도 앞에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내 죄를 회개할 때에 어느 피조물도 심지어 천사도 그것을 죄 있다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우리는 그리스도로 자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유할 수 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옳고 그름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선순위는 나 죄인인 이 처량한 모습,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하시고 용서하시는 그 그리스도만으로 사는 것이 의로운 삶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설교도 중요하지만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마무리하기 전에 히브리서 구 장의 말씀을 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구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 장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 신약 삼백육십이 면, 신약 삼백육십이 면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나타난다. 주님이 다시 재림한다 이 말이에요. 재림하실 때에 예수를 믿는 자는 반드시 주님을 다시 보는데 그건 심판주로 우리가 보는 게 아니에요. 구원주로 보는 거지. 그러므로 여러분, 은혜가 있는 이 세대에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고, 지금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면 정말 자기의 죄에 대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옛날보다 더 많아요. 똑똑해졌다고 하고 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더 많이 알았다고 하지만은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세요. 뭐 우리 성도들도 물론 있지만은 우울증, 또 조울증, 또 불면증, 강박관념, 그리고 공황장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제가 이걸 가지고 뭐 죄다 뭐라 그러진 않아요. 다만 이것이 왜 생긴 거예요? 바쁜 삶, 자기 목적 중심적 삶, 또 자기 열심히 사는 삶, 그러니 향방 없이 달려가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이 땅에 머물러 있는 인생들이 그런 거예요. 걱정, 근심, 염려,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 생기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도무지 위로받고 도무지 치료받을 것이 없으니 자기 돈 내고 무당 찾아가 그 무당에게 가짜 신, 귀신 말 듣고, 물론 단시간 안에 해결될 수 있어요. 미래를 볼 수도 있어요. 그럼 뭐 합니까? 이 마음이, 자기 마음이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그냥 그거 잠깐 위로받는 게 뭐 마치 그런 거래요. 전화해서 아는 사람하고 내 속상함을 얘기한 거랑 똑같다는 말이에요. 사람과 사람이 죄를 사할 수 없잖아요. 도토리 키재기예요. 병자가 병자한테, 조금 더 나은 병자한테 말 듣는 거예요. 의사 말 안 듣고 자기들끼리 무슨 약이 좋다, 무슨 약이 좋다, 서로 어디 민간요법 얘기하면서 그러다 죽는 사람 많아요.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끝까지 책임져 주신 분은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살려내야, 즉 말씀이 살아 역사하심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어야 돼요. 안 믿으니까 예수 치료제를 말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 치료자를 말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내가 경험치 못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도피처야 되고요, 그 도피장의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로 오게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를 믿게 해야 되는 겁니다. 야, 요즘은 누가 교회 가냐? 누가 예수를 믿냐? 요즘 젊은 사람들, 학생들은요, 자기가 교회 다니는 말도 못한대요. 창피해서. 그러니까 그게 자, 창피하다는 말이 세상이 보는 교회를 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성도들이 믿음의 자신감이 없으니까 내가 교회 다닌다는 말도 못하고 예수 믿는다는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그러니 주가 치료자가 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교회 본연의 모습을 다 하고, 누구든지 와라, 누구든지 와서 기도해봐라, 예배 드려봐라, 주님이 하신다. 그걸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죄 사함을 받고 거듭나고 예수로 승리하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이 삶의 승리의 포인트들이 일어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죄 사함의 역사가 늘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한번 거듭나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늘 우리의 삶의 육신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법과 생명의 성령의 법이 늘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매 순간마다 영적으로 민감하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지금 진리를 모른 채 죄의 향방도 모른 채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과 더 나아가서는 우리 여러 사람들을 향해서 그냥 돈 주고 돕는 거는요, 사회복지도 다 합니다. 그 교회에서 한다고 해서 구제한다고 해서 다 한 게 아닙니다. 영혼 살려야죠. 그 이유가 뭡니까? 영혼 살리게 하는 거예요. 영혼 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돕는 걸로 끝나면 천주교하고 다를 게 뭐 있습니까? 저 사회복지하고 다를 게 뭐 있어요? 우리는 영혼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도피성 되십시오. 여러분이 도, 돌아다니는 살아있는 도피성이 되십시오. 왜? 예수가 있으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교회 와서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다 죄사함 받는다, 치유함 받는다, 진리로 자유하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고백이 성령 가운데, 여러분이 하지 말고 성령 가운데 충만함으로 이룰 줄 믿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나 잘 되는 기도도 하시고 더 나아가 너 잘 되는 기도도 하고 우리 잘 되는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아닌 타자들도 잘 되게 하는 여러분, 그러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죄사함과 더 나아가 이 세상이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을 얻는 한 영혼이라도 일어날 수 있는 도피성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복된 살아있는 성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